자주 묻는 질문.
오피스텔 임대하고 있어요. 임대사업자 신고해야 하나요?
상황에 따라 의무일 수도 아닐 수도 있어요. 통상 실평수 열 평 미만인 오피스텔은 사업자 신고 의무가 없을 가능성이 높아요. 자세한 건 연락주세요.
아파트 월세 받고 있어요. 사업자 등록하려는데 구청에 하는 건가요? 세무서에 하는 건가요?
사업자 등록 의무가 있다면 세무서에는 필수적으로 해야 하고, 취득세 및 향후 양도세 감면 등 세제 혜택까지 고민하신다면 구청에도 신고해야 해요. 하지만 구청의 임대사업자로 등록될 경우 지켜야 할 의무도 많아요. 일정 기간 임대물건을 팔면 안 되고 월세 인상폭 제한도 있어요. 안 지키면 혜택 본 금액을 토해내야 하고 별도의 가산세와 과태료도 있어요. 그래서 꼼꼼히 따져보고 결정해야 해요.
이월에 하는 사업장 현황 신고할 때는 뭘 적어내나요? 신고하고 내는 세금이 있나요?
네, 연간 월세 수입과 임차 현황, 보증금, 면적, 임차인 정보 등을 적어서 제출해야 해요. 연도 중에 임차인이 변동되면 그 내용도 기재해야 해요. 이걸 바탕으로 오월에 소득세를 가늠하거든요. 이월 사업장 현황 신고할 때는 따로 내는 세금은 없어요. 혹시나 낼 세금이 없다고 신고 안 하면 가산세가 꽤나 커요. 월세 수입이 연간 일억이라면 약 오십만 원 정도 가산세가 부과돼요.
간주임대료가 뭔가요?
전세로 임대해도 월세로 임대한 것처럼 임대 수익이 발생한 것으로 간주하는 것이 간주임대료예요. 전세 보증금 받은 것을 은행에 넣으면 은행이자 수익만큼 수익이 발생하는 것으로 보는 거죠. 문제는 실제로 정기예금이 아니라 일반 보통예금에 넣어놔도 정기예금에 넣은 것만큼 수익이 발생하는 것으로 강제하는 거죠.
간주임대료는 다 과세되나요? 친구는 세금 안 낸다고 하던데.
우선 간주임대료는 법인세, 소득세, 부가가치세 등 각 법령마다 다르게 규정하고 있어서 과세소득 구성요건이 모두 달라요. 그리고 각 법령에서 상가냐 주택이냐에 따라 다르고, 주택은 몇 채를 가지고 있냐, 주택의 크기, 가격 기준에 따라서도 달라져요. 요약하면 요건이 충족되는 간주임대료에 대해서만 세금이 나옵니다.
건축법상 용도를 고시원으로 해서 건축허가를 받아서 신축했어요. 과세사업자 맞는 거죠?
실질에 따라 달라질 수 있어서 주의해야 해요. 외관상 용도만 고시원이고 실제로는 숙식이 가능한 형태로 불법적으로 신축한 경우에는 세법에서 주택으로 볼 수 있어요. 그러면 면세 사업자가 되는 거죠.
이 경우 공사비 십억에 부가세 일억을 합쳐서 십일억 원을 지출해도 부가세 일억은 공제 못 받게 돼요. 이렇게 되면 자금 계획에 차질이 생기게 되죠. 그래서 이런 부분까지 고민해서 사업자 등록을 잘 하셔야 해요. 조물주보다 좋다는 건물주가 되셨나요? 임대업 창업, 혼자서 고민하지 마세요. 임대업 창업, 사업자 등록, 복잡한 세무신고, 계약 문제까지 초보 건물주님 맞춤으로 도와드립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더 궁금한 내용이 있다면 지금 바로 프로필에서 무료 상담 클릭해주세요. 사업을 해결하다 해결통.